자, 제가 호스를 재단을 해왔는데요. 지금 제가 새로 세팅하는 게 리콤 삼 점 오 와트 수중 모터고요. 기존에 쓰는 건 같은 리콤 회사인데 칠 와트가 좀 넘어요. 칠 점 오인가 칠 와트인가. 그래서 시간당 출수량이 한 칠백오십 리터 정도 되고요. 요거는 절반 정도인 삼백오십 리터가 이제 한 시간당 출수가 됩니다. 이제 한번 바꿔볼 건데요. 유리관 또 여기 세팅을 해놨어요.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높이가 거의 딱 맞더라고요. 다행인 부분이죠. 이걸 썼을 때는 이제 제가 소리가 좀 심해가지고 별짓을 다 해봤는데 이걸로 하면 이제 소리는 거의 안 날 것 같아요. 자, 드디어 세팅을 다 했는데요. 이제 과연 정상적으로 잘 돌아갈지. 스위치 온. 와, 됐다. 아, 하필 틀자마자 이게 꺼졌네. 조명이 꺼져서 조금 이쁘게 안 나오고 있긴 한데, 와, 출수량 딱 제가 생각한 만큼 적당하게 나오고 있고요. 물도 어느 정도 잘 고이네요. 제가 이제 거의 뭐 완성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다른 거 신경 쓸 거 없고 이제 꾸준히 이 현 상태만 유지를 한다면은 뭐 충분히 이제 뭐 몇 달이든 몇 년이든 충분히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, 그동안 진짜 머리를 많이 쓰고 했는데 이렇게 잘 돌아가는 걸 보니까 정말 뿌듯합니다. 자, 이렇게 앞으로는 뭐 이 친구들 먹이만 잘 주면서 정말 제대로 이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 물이 고이는 게 이제 드러나면은 이제 여기에 뭐 물벌레도 넣을 거고, 또 여기에 이제 이쪽에 뭐 수초를 뭐 좀 심던지 뭐 어떻게 한번 해보도록 하-, 하겠습니다. 이상 정말 기나긴, 어, 습지거북이 이 세팅 영상이었습니다. 거의 뭐 한 십이월부터 이월 말까지, 아, 정말 여러 차례 수정을 걸쳐서 이제 드디어 제가 보기엔 완성된 왕인 것 같습니다.